진식 실용태극권 기초권법의 세 번째 동작, 육봉사폐를 배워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동작입니다. 난차리 마지막 동작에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 시선은 계속 오른쪽을 봅니다. 신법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 가슴이 약간 왼쪽을 향합니다. 왼다리 고관절의 경을 가라앉히며 측마보를 유지합니다. 왼손은 제자리에서 순전하여 손바닥이 비스듬히 아래로 향합니다. 오른손은 순전하여 아래쪽으로 원을 그린 뒤 오른쪽 가슴 앞에 모읍니다. 오른쪽 손바닥은 왼쪽 어깨를 향하고 중지는 오른쪽 앞으로 비스듬히 치켜 세웁니다. 두 번째 동작. 시선은 불변하고 신법은 오른쪽으로 돌려 가슴이 오른쪽 사십오 도를 향합니다. 왼다리는 고관절을 열고 오른다리는 고관절의 경을 가라앉혀 측마보를 만듭니다. 오른손은 역전하여 바깥쪽 위로 비스듬히 펼치고 왼손은 오른팔 안쪽에 배합하여 붙여서 왼손 중지는 비스듬히 치켜 세웁니다. 세 번째 동작. 시선은 불변하고 신법은 정면으로 돌려 가슴이 정면을 향합니다. 왼다리는 고관절의 경을 가라앉혀 마보를 만듭니다. 오른손은 순전하여 아래로 원을 그리며 팔꿈치를 가라앉혀 옆구리까지 당깁니다. 오른손바닥은 앞쪽을 향하며 중지는 오른쪽 앞으로 비스듬히 치켜 세웁니다. 왼손은 상대의 손목을 잡아채듯 배꼽 부위로 당깁니다. 네 번째 동작. 시선은 불변하고 신법을 왼쪽으로 돌려 가슴이 살짝 왼쪽을 향합니다. 오른다리는 고관절의 경을 열고 왼다리는 고관절을 가라앉히며 마보를 유지합니다. 신법에 따라 왼쪽 발 뒤꿈치를 축으로 발끝을 살짝 바깥으로 돌려 관절의 정렬을 맞춥니다. 왼손은 순전하며 손을 펴서 명치 앞까지 들어 올립니다. 왼손바닥은 비스듬히 위를 향하고 중지는 오른쪽 앞을 비스듬히 향합니다. 오른손은 팔꿈치를 바깥으로 돌리며 오른쪽 앞으로 비틀어 올립니다. 오른손바닥은 위를 향하고 중지는 오른쪽 위로 비스듬히 치켜 세웁니다.
다섯 번째 동작. 시선은 불변하고 신법은 오른쪽으로 돌려 가슴이 오른쪽 사십오 도를 향합니다. 오른다리는 고관절의 경을 가라앉히고 왼다리는 고관절의 경을 열어 왼발을 오른발보다 반보 앞에 내딛어 좌허보를 만듭니다. 양손은 팔꿈치를 가라앉히며 동시에 역전하여 오른쪽 사십오 도를 향해 손바닥으로 밀어냅니다. 양중지는 비스듬히 찍혀 세웁니다. 육봉사폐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봉사폐 하나, 둘, 셋, 넷, 다섯.